체감 영하 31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는데요. 눈이 바로 아이스가 되는데요. 젖지도 않은 장갑이 그대로 얼었습니다. 어우, 추워. 측정기의 레인지가 벗어날 정도로 지금 춥습니다. 바람이 저녁에는 좀 있다 그러는데 이렇게 벗겨집니다. 이렇게 눈도 조금 이렇게 날리죠. 조금만 불어도 이게 벗겨져 가지고 나름 머리를 써서 이렇게 집게에 찍고요. 이 살이 너무 크기 때문에 들어가지도 않고 이 끝에 부분으로 넣어야 들어갑니다. 이 구슬을 잡아 당겨서 차라리 여기다가 껴서 넣는 거죠. 그럼 여기가 좁기 때문에 절대 안 빠집니다. 바람이 불면 불수록 오히려 더 걸리게 되죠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계단식으로 돼서 밀면은 이렇게 올라갑니다. 완전히 이렇게 올렸습니다. 커버를 잡을 수 있게끔. 좋네요.